자, 육십팔 번. 똑같은 여덟 개의 구슬을 모양이 다른 세 개의 통에 나누어 넣는 방법은 몇 가지인가 하고 물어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때 세 개의 통을 A, B, C라고 가정을 해보자고. 중복을 허락해서 여덟 개의 구슬이 있어요. 요거를 A에 넣어주고, 얘 A에 넣고, 얘 B 넣고, 얘 A에 넣고, 뭐 기타 등등, 기타 등등 다양하게 넣을 수가 있겠지. 그렇다면은 이 그 세 개의 그 통, 요걸 A, B, C라고 했을 때 여기에서 중복을 허락을 해서 여덟 개를 뽑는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. 다시 세 개 통을 A, B, C라고 해서 이 중에서 이것들이 중복을 허락해서, 여기 중복 허락하고 있잖아. 중복할 수 있지. 중복을 허락해서 여덟 개의 구슬을 뽑는 거, 여덟 개를 그 뽑는 경우의 수하고 같다라고 이걸 생각을 해줄 수 있거든. 그래서 식을 삼, 세 개 중에서, 통 세 개 중에서 에이치 팔, 어, 중복을 허락할 수 있으니까, 어, 이 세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여덟 개를 뽑는 중복 조합하고 이렇게 생각을 해줄 수가 있네. 솔직히 잘 이해 안 돼, 이거. 중복 조합이나 중복 순열이라고 하는 파트, 이쪽은 식 세우는 것이 상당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 경우는 중복을 허락할 것 같다라는 느낌은 들어. 그치? 근데 이게 삼 에이치 팔인가 팔 에이치 삼인가 자신이 없어. 그럼 요거 계산해보고 요것도 계산을 해봐. 그래 놓고 일, 이, 삼, 사, 오 이 보기 중에 답이 있는 거, 그거를 생각을 해주면 돼. 만약에 삼 에이치 팔로 했는데 답이 있어, 일 번에. 그럼 요게 답일 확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야. 팔 에이치 쓰리를 해보면 여기서 구해진 답이 일, 이, 삼, 사, 오 중에는 없습니다. 이렇게 해서 구별을 하고, 나머지 십 퍼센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. 이것도 풀만한 여유가 있을 경우에는 문제를 보다 더 쉽게 변화를 줘서 풀면 돼. 어떻게 쉽게 변화를 주느냐. 여덟 개의 구슬을 예를 들어서, 예를 들어서 구슬 세 개로 바꾸고 통을 저 세 개에서 두 개로 바꿔놓고 다뤄보면 문제가 풀릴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. 현재, 어, 이 문제는 그냥 부담 없이 일단은 아, 삼 에이치 팔 아니면 팔 에이치 삼이겠지 하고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. 라고 하는 거. 알았죠? 그렇게 하면 됩니다. 여기 까다롭습니다. 너무 부담 갖지 마세요. 둘 중에 하나겠지 하면서 넘어가세요. 나중에 내공이 쌓이고 다시 원리부터 설명을 해줄 겁니다. 수업 시간에. 자, 다음으로.